우리나라 최대의 두루미 월동지인 철원에서 새해 첫날 철새들의 힘찬 날개짓을 바라보며 소망을 기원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.
민통선 북쪽 토교 저수지에서 열린 세바라기 축제에는 무려 3천여 명이 몰려 복된 한 해를 기원했습니다. 김형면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어둠이 채 가시지 않은 새벽 시간, 사람들이 종이에 정성스럽게 소원을 적은 뒤 촛불을 밝힙니다. 이렇게 하나 둘 모인 촛불 수천 개가 철원평야에 내려앉은 어둠을 조금씩 밀어냅니다. 새해 첫 태양이 떠오르기를 기다리며 사람들은 소박하지만 절실한 새해 소망을 하나씩 꺼내놓습니다.
올해 모두 모두 건강하고 석현이 경민이 공부 잘하고 신랑 사업 잘 되라고 드렸어요.
2014년 한 해에도 사랑하는 사람들 모두 건강하게 해주세요.
그런가 하면 올해는 살림살이가 조금이라도 나아져 국민 모두가 편안하게 살기를 기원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.
가정의 평온과 행복이 깃들기를 바라고요. 우리나라 경제가 좀 활성화돼서 서민들도 등 따숩게 배부르게 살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이곳 토교 저수지를 찾은 주민들은 2014년 새해 첫 해를 바라보며 저마다의 가슴속에 한 가지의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. 차가운 바람에 입김을 뿜어가며 나눠 먹는 떡국은 새해 첫날에 맛볼 수 있는 또 하나의 즐거움입니다. 토교 저수지에서 밤을 보낸 두루미와 기러기들이 떠오르는 태양과 함께 힘차게 날아오르기 시작하자 사람들의 새바라기는 절정에 달합니다. 2014년 첫 태양을 향해 술잔을 올리고 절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
저희 철원군이 정말 어느 군보다 앞서가는 선진군이 되어야 되겠고 여러분들의 생활이 나아지는 좋은 한 해 되십시오.
올해로 세 번째 마련된 철원 세바라기 아침 축제에는 3천여 명의 주민들이 참가해 덕담을 나누며 새해 첫 아침을 함께 맞이했습니다.
새해는 대한민국 서민 여러분, 국민 여러분이 모두 다 같이 함께 잘 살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
MBC뉴스 김영면입니다.